안녕하십니까. 내 가족이 산다는 마음으로 추천합니다. 오늘 소개할 신축빌라는 경기 광주시 초월읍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테라스 세대인데요. 네, 분양가도 괜찮습니다. 분양가는 이제 자막으로 올려드릴게요. 테라스가 굉장히 깁니다. 그래서 재보면 길이가 한 3m 나옵니다. 13m. 저 끝에서부터 이쪽까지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13m가 나오고요. 이 넓이는 1m 70이 나옵니다. 폭이 1m 70, 길이가 13m 나옵니다. 이런 형태로 이제 지니고 있습니다. 자, 앞쪽으로 하면 좀 굉장히 좀 넓습니다. 폭이. 네, 여기는 폭이 좀 넓어요. 그래서 폭을 한번 재보겠습니다. 네, 3m 30 나옵니다. 이 공간이 약 3m 30 나옵니다. 네, 요런 테라스를 또 원한다면은 연락 한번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저 위쪽으로다가 렉센을 씌워서 여기 다 막아도 됩니다. 막으면 개별 방으로도 또 창고로도 사용할 수 있겠죠. 네, 그럼 안쪽으로 들어가는 곳이 이쪽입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실내에 것 같고요. 앞에 현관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래쪽에 보시면 폴싱 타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좌측에도 이러한 수납 공간이 되어 있고, 또한 우측에도 전신 거울 있고 3칸짜리 키 큰 장이 있습니다. 신발장, 그리고 중문은 3중 슬라이딩 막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현관에서 들어오시면 바로 좌측에 첫 번째 방이 나오고 공용 욕실, 그 다음에 저 안쪽으로 이제 안방과 드레스룸이 별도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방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주방에서 안쪽으로 다 테라스 들어가는 길이 있고요. 네, 현관에서 들어오자마자 우측에 첫 번째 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보시면 첫 번째 방은 붙박이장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방이고요. 여기도 각 방마다 개별 난방, 온돌 장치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현관에서 들어와서 좌측으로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안쪽에 보면 여기서 이제 테라스를 보게끔 되어 있죠. 이렇게 앞에 이제 테라스 공간입니다. 거실 가기 전에 좌측에 욕실부터 보겠습니다. 욕실 보시면 대림걸로 비데 들어가 있고요. 또 해바라기 샤워기와 파티션이 다 되어 있습니다. 네, 거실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좌측이 아트 월 되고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달려 있습니다. 또 창은 KCC 창으로 되어 있고요. 우측으로다가 소파를 두시면 되겠죠. 그리고 천장이 약간 운무령 천장으로 되어 있어서 고가 좀 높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자, 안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안방의 모습입니다. 자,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확인하시고요. 여기는 이 안쪽으로다가 붙박이장을 두셔야 될 것 같아요. 저 공간으로. 저 콘서트 있지만은 이쪽에도 있고 오른쪽에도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전혀 신경 쓸 필요 없고요. 이쪽 붙박이장을 설치하시고, 저 별 모양 등이 있지 않습니까? 그 아래가 이제 침대 놓는 위치입니다. 이쪽에다가 침대 두시면 됩니다. 또 이 문 앞에다가 화장대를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다가. 그리고 이 안쪽에 드레스룸이 큰 게 하나가 있습니다. 보시겠습니다. 네, 이런 공간입니다. 안방에서도 여기는 샤워 할 수 있게끔 다 마련해 놨습니다. 저기 오른쪽에 보이는 대가 샤워대고요. 여기도 안방에도 비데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테라스 세대와 비데 2개, 시스템 에어컨 2대, 작은 방에 붙박이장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주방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그래서 뭐 신혼부부 살기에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등 좌측에 아래쪽에다 식탁, 아일랜드 식탁 설치하면 되고요. 요 오른쪽에다가는 냉장고 한 대 들어갑니다. 물론 추가로도 돌리면 이쪽에다 두시면 됩니다. 요 앞쪽에다가. 자, 여기 하츠, 도마 살균기입니다. 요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화구는 가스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싱크볼 되어 있고요. 요거는 이제 여기다 수납 공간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콘솔트 올라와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뭐 전자레인지나 아니면 커피포트 둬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아래쪽에다 수납 공간 되어 있고요. 주방을 통해서 바깥으로 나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제 밥솥 두는 곳이죠. 앞쪽에다 다용도실에 세탁기 두시면 되고, 다용도실을 통해서 테라스로 나가는 겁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런 모습. 이쪽에. 그래서 테라스 찾으시고 또 뭐 적당한 선에서 가격 찾는다면 여기가 맞을 것 같아요. 걸어서 7분 거리에 광역버스 타고 서울로 나갈 수 있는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